다음 마지막 승부, 네, CN님 vs 조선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야, 그럼 뭐야? CN이가 그러면 뭐지? 저기 매국농가?
뭐라고요?
조선이랑
한국 vs 일본이다.
조선이 직업군 이름이 캡틴 코리아거든요.
앞에 헬 붙이시면 안 되거든요. 네.
CN 오케이.
자,
오마이오 코로스.
어?
이건 이겨야겠다.
네, 일본인 vs 한국인이었네요. 네.
네.
자, 성일 go go.
아, 한일전 궁금하다.
2, 1, Go!
한일전.
아, 이거 한일전 못 참는데.
신의 검사는 상처의 수치다. 아, 아닌가?
지네 해주시네.
아! 지네! 오케이, 아픈데.
망한 것 같다. 지금
혹시 저분은 좌클릭이 빠져있는 것 같은데요?
뭐지? 왜 6대 연속으로 맞은 것 같은데 너만?
뭐야? 잠깐만.
시에나.
예?
아니 왜 너만 맞아?
왜 안 때려?
그 방패 너무 정면으로 맞으면 안 돼요, 시인님.
저게 방패예요?
일로와!
따라온다 따라온다.
스킬 reach가 너무 짧아요. 아,
기사마! 기사마!
안돼!
아이고.
네, 한일전은 우리 한국인의 승리로 네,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네,
아니 근데 초반에 CN이만 일방적으로 맞던데 초반에?
자, 영자들.
일방적 폭행.
자, CN님 직업군 버프 시키고 오도록.
나는요.
무슨님 너프할게요.
미친!
아, 그러면은 지금 살아있으신 분들끼리 다시 투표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